네, 안녕하세요. 모모찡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사정에 대한 공지 알려드릴 거예요. 제가 천년만 있어서 어려운 건 못해요. 그리고 신청을 너무 많으면 밀리게 돼서 뽑고 있고요. 교환은 받고 있지만 랜덤이에요. 하나하나 답을 못해요. 매니저가 해드릴 수도 있어요. 영상은 언제 언제 올릴지는 몰라요. 꼭 미니어처만 하는 건 아니에요. 여행을 가면 답변이 원, 완전 느릴 수도 있어요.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뭐 당첨후기나 이런 것도 수시로 다 올릴게요. 지금까지 공지 읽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매니저 한 명 뽑고 있어요. 시, 글씨체가 지렁이인 점 죄송해요. 반말 안 받고요. 여러가지 따지는 점 좀 조금 죄송합니다. 작품 소개나 토핑 소개는 오래 걸리니까 참고해주세요. 꼭이요. 공지를, 아, 저 구독해주시는 분들 공지를 꼭 읽어주셔야 되는데 읽어주셔서 감사해요. 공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그러면 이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니, 눌러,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모모찡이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공지가 있어요.
오, 이건 레진이에요. 냉면 만들다가. 아무튼 요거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. 하, 진짜 꼭 지켜주세요. 특히 이 보시면 반모 안 받는다고 했잖아요. 반모가 진짜 안 받거든요. 아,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댓글을 봤어요. 댓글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매니저 분들이 해드릴 것 같고요. 매니저 한 명 뽑고 있어요. 질문은 여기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하나하나 답을 못하는 건 아니고 너무 느리게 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영상을 잘 안 봐서 하루에, 아니다, 일주일에 세 번, 네 번 정도 보는데 그게 있는 답변만 보기 때문에 답변이 좀 느릴 수도 있고요. 질문은 조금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짜 매니저분들 요거 보면 카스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 카스도 첨가해주세요. 카스는 모, 미니어처 모모찡이라고 친구 검색창에 쳐주시면 저 나와요. 이렇게. 그리고 신청은 진짜 다 일일이 다 뽑고 있어요. 보이시죠? 신청은 너무 많으면 밀리게 돼서 뽑고요. 교환을 받고 있지만 랜덤이에요. 오늘은 되게 소소하게 하는 건데 이제 소소한 만큼이나 잘해야겠죠? 이 영상을 많이 안 올리는 점 죄송합니다. 그럼 안녕 할게요. 공지사항 꼭 지켜주세요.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.